팬오션 2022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매출은 86% 증가했고요. 영업이익은 148%가 증가를 했습니다. 하단에 나와 있는 내용 참조해 주시고요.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1.5 배속을 보시면은 편하실 거로 판단이 됩니다. Throughput 손익 내용으로서 매출이 2조 8천억 원으로서 전년도 1조 5천억보다 무려 1조 3천억 원 매출 증가가 있었습니다. 85.7%가 증가했고요. 매출 변동비가 있습니다. 매출 변동비 내역은 다 뭐 또 추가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. 이게 79.2% 증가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 2022년이나 2021년에서 전 세계적으로 선박 운임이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 흐름을 따라서 경영 성과 이익이 많이 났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Throughput은 104.3%나 증가했고요. Throughput율로는 2.6% 상승했습니다. 운영비용이 73.4% 증가했습니다. 영업이익은 영업이익과 Throughput 제조업이 아니므로 동일합니다. 다만 이게 이제 매출원가가 아니고 매출에 비례하는 변동비가 이제 Throughput 회계의 특징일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원재료 가격보다 말하자면은 이 판매 가격이 더 상승했을 거라고 그렇게 추정은 되는데, 실제 회사가 공개를 한 거 보면은 이게 제조업이 아니기 때문에 원재료라고 돼 있지만 사실은 기름을 떼면서 배가 운영하는 경비 성격이거든요. 이게 54.7% 증가했고, 그 다음에 해운업 운임은 37.3%, 전년도에는 62.2%가 크게 상승을 했죠. 그 HMM이라고 그 왕년에 그 현대상선이 이제 말하자면은 그 공기업화 돼가지고 산업은행이 이제 인수를 해서 올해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그 이 컨테이너 운임들이 대거 그 인상이 됐기 때문에 그 HMM도 흑자로 돌아섰고, 그런 입장에서 팬오션도 이익이 많이 증가를 했다, 이렇게 봐집니다.
재고자산은 역시 연료류가 그 주종이고요. 그 저장품은 아마 그 유지보수 수선용으로 쓰는 것일 겁니다. 그 재고자산이 분기, 아니 반기에도 재고자산 명세는 공개를 안 해가지고 요거의 증감액은 구할 수가 없었고요. 전체 재고자산액은 그 재무상태표를 에서 가져왔고, 또 계약자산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제조업의 그 또는 그 건설공사업의 그 미청구공사 성격은 아닙니다. 이것은 그 운송계약에 의한 그 계약자산이기 때문에 이것이 그 매출원가에 영향은 안 미치는 거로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비용의 성격적 분리에서 재고자산의 변동은 반영이 되는 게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연료비 및 용선료 등을 그 매출에 비례하는 변동비로 인식을 하기로 한 거죠. 그래서 그 매출원가 재료비는 79.2%가 증가를 했고, 운영비용은 73.4%가 증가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전년도 그 현장 운영 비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가공비라고 되어 있는데, 팬오션의 경우에는 현장 운영 비용이 한 15% 정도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변동비가 85% 비중을 차지한다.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주요 운영 비용도 그 연간 그 임금을 비교를 해봤는데요. 반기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역도 그 비공개를 했기 때문에 1,550억 원이 나갔는데 직원 수가 1,152명, 평균 1억 3,400만 원 꼴로 나옵니다. 이거는 일반 대기업보다도 더 높은, 매우 높은 수준이고, 올해 또 임금 인상이 됐다 그러면은 상당히 많이 그 임금 인상이 되지 않았겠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임금 인상률이 전년도에도 16.1%나, 그러니까 전년도도 이익은 또 많이 났었다는 얘기겠죠. 크게 임금이 상승이 됐습니다. 경영평가지표에 와서 물류기업의 경영평가지표는 재고자산 회전율로는 할 수가 없고, 저는 유형자산, 그 중에서 사실 선박의 회전율을 좀 구하고 싶은데 선박만 따로 어떻게 좀 뽑기가 좀 애매해서 그냥 전체 유형자산의 회전율로 보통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전년도에 0.27이었는데 0.42 회전이면은 크게 유형자산의 회전율이 상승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Throughput율은 2.6% 상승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임팩트 미래가치는 220 10.6%나 크게 미래가치가 상승했습니다. 주가 상승 요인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매출채권 수금 속도 매우 빨라졌고요. 그러나 이제 상대적으로 그 매입 재무 지급 속도가 조금 상승했습니다만은 그 지급 속도 지수로는 0.48로 크게 떨어졌습니다. 현금 재무지표에 와서 CAPEX 자본적 투자는 8,405억 원이 집행이 됐습니다. 종속기업 비율이 3.5% 증가를 했습니다. 1.2% 증가해서 3.5%가 됐습니다. EAT 세후 현금 순이익은 7,536억 원으로서 12.2%, 전년 대비 7% 했는데, 요거는 그 현금 흐름표도 그 이 데이터를 비공개해 가지고 요것은 그 비현금 조정액은 제외된 금액임을 말씀드립니다. 그러나 이제 잉여 현금 흐름은 그 비공개를 하든 안 하든 이것은 뭐 틀림이 없는 수치가 되겠습니다. 채권자한테 473억 원이나 추가로 차입을 했는데 레버리지율은 거꾸로 31.9%로 하락한 것으로 산출이 됩니다. 이것은 투하자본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. 그 투하자본의 증가는 또 그 다음에 또 <clears throat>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. 최종 1,505억 원의 현금을 벌었습니다. 리스크 대비 현금 버퍼율은 24.4%로 줄었고요. 넉넉하게 가지고 있는데 왜 매입 채무 지급 속도가 느려졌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익 잉여금률은 90.9%로 상승했습니다. 자본적 지출 CAPEX는 종속기업에 한 893억 원 투자를 했고, 유형자산이 거의 7천억 투자를 했습니다. 아마 그 선박에 투자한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그런데 이 투하 자본이 증가한 거로는 영업이익까지는 4천억이 나왔는데 영업의 비용은 또 거꾸로 마이너스 266억 원이 발생이 됩니다. 그런데 말하자면은 기타 포괄손익이 3,500원이나 크게 증가했는데, 이것이 대부분 한 2,500억 정도가 환율 변동 차이로 이익을 본 것입니다. 이게 수출 단가를 달러로 받는데 우리나라 그 원화 가치가 크게 떨어지니까 결국은 수출하는 쪽에서는 이익을 좀 보게 되는 거죠. 물론 이제 수입 물가도 크게 증가한 것이 현실이고, 일반 제조업은 그 환율 상승 그것 때문이라도 원재료 가격 이 상승분에 비해서는 수출 가격은 달러로 대부분 수출하니까 그만큼 반영을 못했다. 이런 것이 상반기 추세였습니다.
근데 이 기업은 이 선박운임도 달러로 아마 결정돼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 원화 가치가 하락하면서 환율이 올랐기 때문에 이런 그 차익을 봐서 이것이 자본금을 늘리는 역할을 크게 한 것으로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. 그래서 그 뭐 원가회계 패러다임이나 Throughput 세 개의 그 패러다임이나 결과는 마찬가지지만 매출 변동비라는 그거로 봤을 때 한 5조 6천억 정도 연말까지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이 손익분기점 방식으로도 똑같은 금액으로 계산이 된다고 할 수 있겠어요. 그러면은 그 회사 입장에서는 요 유형자산 회전율을 1회전만 연간 해보자. 그러면 한 19% 하는 건데, 더 선박을 그 회전을 좀 더 빨리 돌리고 뭐 어떻게 해서든지 뭐 한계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노선이나 뭐 이런 게 한계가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 유형자산의 회전율을 올리면은 한 7조 7천억까지 할 수 있지 않겠냐. 이런 그냥 그 이 장밋빛 그 예상을 해 봤습니다. 예측 게임을 해본 거죠. 1회전만 하자. 유형자산에 대해서 이 말씀을 드리면서 팬오션 상반기 실적을 그 Throughput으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. 팬오션은 그 하림이 그 주요 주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주가는 4,830원으로서 전년도 연말보다 580원이 떨어졌습니다. 장부가격 대비로는 61%밖에 대우를 못 받고 있습니다. 이익 증가에 비해서 그 주가는 오히려 하락을 했네요. 그리고 하림 지주가 54.72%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. 국민연금공단 들어와 있고, 그 다음에 외국인이 15.96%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, 모건 스탠리가 눈에 좀 띕니다. 추가적으로 녹화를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